경복궁도 형형색색의 한복을 입은 외국인 관광객들로 북적입니다.
일본에서도 가장 가고 싶은 여행지로 십일 년 만에 서울이 일 위, 지난해 순위권에도 없었던 부산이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.
韓国とかですかね。結構寒いんですけど、グルメも美味しいですし。
지난해 유월 한국 정부가 일본인 관광비자 발급을 재개했을 때 영사부 앞에서 사람들이 밤을 샜는가 하면 지난해 십이월 한국을 찾은 외국인 가운데 일본인 비중이 가장 컸습니다.
한국 드라마나 또 이제 케이팝의 인기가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한국에 좀 가고 싶었던 욕구가 많이 쌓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게 이제 비자가 풀리면서.
명동거리 곳곳이 외국인들로 북적입니다. 노점상에서 길거리 음식을 사들고 거리를 누비는 모습도 눈에 띕니다.